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불교 공유소 힐링대담 해철입니다. 이천십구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조직위원회 이재영 사무총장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 먼저 세계 무예 마스터십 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십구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조직위원회 사무총장 이재영입니다. 아, 저희 이천십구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은 어, 삼 년 전에 일 회 대회를 청주에서 개최를 했었습니다. 이 세계 무예 마스터십이라는 것은 각 나라별로 그 산재되어 있는 전통 무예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무도라고도 불리, 불리기도 하고 무술이라고도 불리기도 하는 그런 무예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영어로 마샬 아트입니다. 그런데 이 무예라는 것은 잘 아시겠지만 각 국가의 민족 혼이 서려 있는 나라의 위기를 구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그런 아주 대단한 그 예술이라고 해서 무예입니다. 이런 무예를 우리 무예 마스터십 대회로 좀 발전시켜 보자. 아, 지금 각 나라별로 그 개별적인 경기 대회는 가지고 있지만 이 한 자리에 모여서 종합적으로 경기를 치르는 대회는 현재 지구, 지구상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한 자리에 모여서 한번 그 무예라는 종목을 가지고 대회를 치러보자. 이것이 바로 세계 무예 마스터십 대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제일 회 대회와 비교해서 위상이 굉장히 커졌다고 들었습니다. 음. 어떻게 준비를 하시고 계신지요?
네, 저희가 일 회 대회 때보다는 상당히 커졌습니다. 이제 커진 것은 양적인 그 저 팽창이 아닌 질적으로도 상당히 이제 높이 저희가 수준을 가지고 가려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일 회 대회 때는 뭐 저희들이 시작에 불과해서 상당히 좀 이런저런 논란이 많았습니다만은 컨텐츠 면에서는 상당히 좋은 그 대회라는 것이 그 세계 스포츠계에서의 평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이 회 대회는 일단 외형적으로 보면 국가 수, 참가 국도 상당히 많이 늘어납니다. 한 백여 개국의 선수단 임원 합쳐서 약 한 사천 명 정도가 참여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외적인 팽창 이외에 국제적인 수준의 경기를 갖고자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해서 그 우리 국제 스포츠 연맹을 총 관장, 관장하는 가이스프라는 곳에서 공식적으로 후원도 해주는 대회가 됐고요. 또 그 다음에 저희 대회를 좀 국제적인 수준으로 치러보자라는 의미에서 모든 경기 규칙, 그 다음에 경기장 시설 이런 면을 국제적인 수준으로 좀 치르는 것이 이래 대회와는 상당히 많이 차이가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대회 규모도 아주 크게 확대가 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아, 대회 규모는 일단 종목 수가 스물두 개 종목입니다. 일 회 대회 때는 열일곱 개 종목이었는데 종목 수도 늘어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선수단도 한 이천육백 명 정도 되고 임원까지 합치면 사천 명 정도 규모입니다. 어, 나라 수도 약 한 백여 개국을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현재 어, 약 한 백여 개국의 사천여 명의 선수 임원이 참여하는 대회라면 상당히 규모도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대회 규모가 커진 만큼 또 준비도 이제 만만치 않을 텐데요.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네, 저희들이 일단 그 선수 확보에 상당히 좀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 선수단이 이제 들어오면 첫 번째로 이제 여기서 이제 묵을 장소가 좀 필요한데, 이 숙박 장소는 충주 시내에 모든 그 호텔, 리조트, 또 그게 리조트까지도 이제 부족해서 연수원 시설까지 모두 그 협조를 구해서 어, 숙박 시설을 확보했고요. 그 다음에 그 경기장은 청주, 우리 충주시 관내에 있는 여섯 개 경기장, 충주체육관을 비롯해서 어, 확보된 상태입니다.
네, 이제 세계 수준의 국제 무예 영화제 등 문화 학술과 같은 부대 행사도 또 준비하고 계신데요.
네.
설명해 주시죠.
네, 우리 저 일단 무술축제하고 저희 대회는 같이 병행을 해서 개최가 됩니다. 이번에. 그 다음에 말씀하셨던 세계 무예 영화제는 무예라는 장르를 소재로 해서 영화제를 개최하는 것이 없었습니다. 이제까지. 우리, 우리가 아마 세계 최초로 무예라는 장르를 통해서 그 무예를 한번 조명해보고 이것을 산업으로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 이것도 한번 고민을 해볼 그런 계획입니다.
네, 네,
일, 일차적으로 어, 지난 일월 달에 우리 프리 영화제를 개최해서 어, 상당히 가능성을 우리가 좀 한번 엿본 그런 계기가 됐었습니다.
네,
이걸 조금 더 발전을 시켜서 그 무예 영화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무예 산업으로 어떻게 발전을 시킬지 이런 그 부대 행사도 있고, 또한 그 무예 관련된 학술 행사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무예 리더스 포럼, 그다음에 다양한 체험 행사 이런 것도 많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무예 마스터십은 무예 올림픽으로 향후 국제적으로 이제 더 보폭을 넓혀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무예 마스터십의 국제적 확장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어, 일단 저희 무예 마스터십이 이 회 대회입니다. 어, 아까 서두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 국제경기연맹 총연합회 가이스프라는 것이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아이오씨, 올림픽위원회, 그 다음에 에이엔오씨, 여기와 더불어 세계 삼 대 스포츠 기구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이 올림픽에 가입된 종목은 오십칠 개 종목인데 우리 그 가이스프에서는 약 한 백구 개 정도 그 종목 단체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큰 규모인데 또 권위도 있고 그만큼 이곳에서 저희들을 공식 후원하기로 이사회에서 의결을 거쳐서 저희들한테 통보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저희 대회는, 이 세계 무예 마스터십 대회는 일단 가이스프의 준회원으로 가입을 해서 그 가이스프가 지금 세계 그 군인 선수권 대회, 유니버시아드 대회 이런 대회를 주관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렇게 될 경우에 저희들이 그런 세계 선수권 대회, 종합 대회와 거의 맞먹는 대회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이스프의 준회원 또 그 더 발전되면 회원 기구로 저희들이 저 발돋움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이와 관련해 조금 이제 이른 질문이긴 한데요. 제삼 회 계획 또 준비하셔야죠.
네, 그렇습니다. 어, 일단 저희 이 회 대회 성공적으로 잘 마치고, 어, 국제적인 어떤 표준 모델을 만들어서, 어, 삼 회 대회는 저희들이 한번 해외에서 개최하는 방법을 지금 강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인도네시아나 아니면 중국 이, 이런 쪽에서, 어, 상당히 긍정적인 그 유치 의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공리에 대회를 마치고 이것을 계기로, 어, 해외에서 개최하는 그런 방안을 계속 추진할 생각입니다.
네. 예, 끝으로 무예 마스터십과 관련해서 이제 알리고 싶은 국민들께 홍보하고 싶은 말씀 해주시죠.
네. 그 저희 이 회 대회 이천십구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대회에는 스물두 개의 무예 종목들이 참가를 합니다. 아마 우리가 일상에서 보지 못한 아주 그 드문 경기들이 많이 열리고요. 또 박진감도 있고, 그 다음에 각 나라별로 특색이 많은 그 선수들이 참가를 합니다. 그, 그들의 몸짓 하나, 그 다음에 함성 하나 하나가 저희들한테 상당히 귀중한 자산이 될 수도 있고, 또 보기 힘든 그러한 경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 저 국민 여러분과 그 다음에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성원을 해주고, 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면 저희들 조직위 직원들은 반드시 성공을 시켜서 우리 충청북도가 대한민국의 중심이 아닌 세계 무예의 그 중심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불교 공유수 힐링대담, 오늘은 이공일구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조직위원회 사무총장 이재영님 모시고 말씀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화이팅!
하늘, 땅, 그리고 사람, 천, 지, 인, 삼재를 바탕으로 한 세계무예의 조화. 전통 속에 머물러 있던 무예가 세계인이 함께하는 스포츠로 승화되어 세계가 하나 되는 평화와 화합의 장을 만들어갑니다. 시대를 넘어 세계를 잇다. 이천십구 충주 세계무예 마스터십. 풍부한 전통무예 자산을 보유한 무예의 중심지 충청북도. 지난 이천십육 년 청주 세계무예 마스터십의 성공적인 개최와 세계무예 마스터십 위원회 창립을 발판으로 충청북도는 세계적인 무예의 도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청정자연과 중원의 문화가 어우러진 대한민국의 중심고을 충주에서 전세계 백 개국 사천여 명의 최고 기량의 선수들이 참가하는 이천십구 충주 세계무예 마스터십이 개최됩니다. 중앙정부의 국제체육행사 승인으로 대회 규모의 확대는 물론 세계 무예 마스터십의 해외 수출 기반을 마련함으로써 무예의 도시 충청북도는 세계 무예의 허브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시대를 넘어 세계를 잇는 이천십구 충주 세계무예 마스터십은 태권도, 무에타이, 유도, 검도, 주짓수, 삼보, 사바테 등 동서양의 무예가 한자리에 모이는 세계 유일의 국제 무예 종합 경기 대회입니다. 또한 국내 최초의 국제 무예 영화제, 학술대회와 체험 행사가 진행되는 무예 웰빙 컨벤션, 무예를 테마로 한 초청 공연과 거리 퍼포먼스 공연 등 관람객과 하나 되는 축제의 장이 될 것입니다. 무예의 가치를 전 세계에 보급하고 인류의 평화와 공존을 실현하는 이천십구 충주 세계무예 마스터십은 신성장 동력인 무예 산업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와 세계 무예 메카로서의 브랜드 이미지 향상을 통해 충청북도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나갈 것입니다. 세계가 하나 되는 평화와 화합의 한마당. 전 세계 무예인들이 펼치는 열정과 감동의 무대. 다시 한번 역사를 만들어갑니다. 시대를 넘어 세계를 잇다. 이천십구 충주 세계무예 마스터십.